오후 다섯 시 저녁 노을을 받아서 잣나무 숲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영월군에 속해 있는 망경대산 최정상에 이렇게 잣나무 군락지가 형성되어 있는데, 어, 간벌을 하여서 열두 자 또는 일곱 자로 원목 생산을 해서 어, 저 임도까지 하산하는 작업 중입니다. 이 작업 중에 이렇게 굴삭기로 찝어서 이동하는 과정에 표피가 많이 벗겨집니다. 그래서 잣나무 냄새가 진동을 하는데 머리가 아주 상쾌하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이제 오후 다섯 시가 다 되어 가는데 마칠 때가 되었네요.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.